내가 잘 항의해서 해봐. 형들 눈치 보지 말고.
풋살이 나아? 풋살로?
찍으려고 코마 애들 많이 나와가지고 나중에 올리면 주소 알려드릴게요.
왜냐면 그 목요일 절대 못 절대 안 나와 내가 봤을 때.
형네 몇 명, 열한 명 훨씬 넘는다던데?
어, 열한 명 훨씬 넘었어. 나는, 나는 안 뛰어.
오.
그래도 어차피 또 나올, 나올 사람은 또 나오지 않나?
여기 세 팀으로 돌릴라 했는데 그냥 안 되겠네.
아니 근데 안 모이잖아. 지금 한 몇 몇 주 안 모였잖아. 한 두세 주.
네.
아 근데 일요일도 빡세잖아.
형님, 형네가 딱 열한 명이면 세 팀으로 돌리면 되는데 형네 열한 명 훨씬 넘네.
절대 안 나와. 목요일 목요일 날 뭐 나도 안 가는데.
아, 중간에 이렇게
맨날 나온 사람에서 한두 명만 빠지면은 열한 명 안 되니까.
그냥 나오는 사람도 안 오잖아.
한번 물어봐, 그럼. 우리 두 팀, 우리, 우리를 두 팀으로 찢어도 되나?
상관없어.
아니, 형 말대로 결정하지 말고 그냥 형들 직접으로 그냥.
아,
야, 우리 몇 명이냐?
근데 목요일은 거기가 더
전체?
스물,
빡세던데?
거의
더
스무 명 되는 거,
스무
잘하던데?
예.
그래요?
그러니까 두 팀 다 잘하잖아.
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여덟, 열아홉, 열아홉,
그래도 일요일은 Kickoff가 잘 못하는데.
아,
스물?
그냥 둘 다 unbeaten 정도 하니까 쉽지 않던데. 그때 병원 멤버도 저도 쉽지 않았는데.
응.
근데 풋살하면 이제 안, 안 오던 애들도 오니까
풋살.
광민이가 귀찮지 뭐. 풋살하면.
아, 근데 풋살이 문제가 풋살장 비가 더 비싸. 축구하는 것보다.
그치. 그건 한 파전이고 오만 원 이런가?
응. 열 명 나오는데 풋살장 비를 십, 십 얼마 나.
그냥 그러면 여기도 많으니까 바로바로 하고
근데 원래 그렇게 했으니까 상관없지 않아?
그렇긴 하죠.
뭐 연습하고 뭐 쉬고 그러지 말고 사람만 바꾸면 되잖아, 그래도.
네, 취소 때문에
아, 취소 비용.
그거 여기 아마 늦게까지 사용할 수 있을 거야, 오늘.
오늘?
어, 늦게까지 할 수 있어.
아무나 하라고?
축구장 안 나가면 그만이에요.
아! 그래서 투표를 좀 우리가 빨리빨리 해줘야 되네.
안 하잖아.
아,
어, 집사람 오셨네.
<laughs>
마지막에 파파박 해가지고. 근데 풋살은 거의 취소를 많이 안 하지 않아?
어? 취소?
풋살은 그래도 많이는 안 하지 않아? 취소를.
몰라.
그, 그게 잘 나오잖아.
나
일요일보다 많이 나오잖아.
그렇죠. 네. 일요일 너무 안 나요.
사실 이제 우리는 평일이나 휴일이나 똑같지 않나?
아, 그리고 이게 광주,
아니, 시합한대.
그 광주 사는 사람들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본가 가면 못 오니까.
검사하는 사람들 거기서 나와.
영광이 광주 살지.
아, 그런가?
저 본거 왔다 갔다 하는 거의 때문에.
아, 그래? <laughs>
나랑
야, 그, 야, Kickoff는 얘가 필참이래.
맞아요. 기억고 그 자체 연습 매주 있잖아요. 그,
근데 잘, 잘하던데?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다 어느 정도 차던데?
휴학하는데도 그게
그러니까 막 헛발하는 애가 없긴 해.
예, 예.
빌드업이 돼. 그리고 우리는 막 이제 우당탕탕으로 는단 말이야. 그 이기긴 우리가 이겨도 걔네가 뭔가 빌드업이나 도움이 돼.
아니, 저번 주 일요일 날 Kickoff 했는데 실력이 많이 늘었던데요?
Kickoff?
완전 처음에 만났을 때보다 저번 주말에 진짜 그냥 졌어요.
그래. 그러니까 걔네 빌드업이 된다니까?
약간 완전 패스로 먹혀가지고. 근데 걔네 막 용산에서 훈련하는 거 보면은 사실 약간 실력이 늘 수밖에 없는 그런 거라.
내가 코치님을 섭외했어.
뭐 누군데?
그 중앙동아리 형 있거든.
아, 자체로
거기 그 기본기는 솔직히
어?
잠깐만 보시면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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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본인이 하는 거고,
전술 훈련?
그 약간 정신개조 있잖아.
이쪽 나랑 같이 보자.
정신개조?
솔직히 우리는 정신개조만 해도 이겨.
정신개조
약간 어, 아 진짜 이겨야겠다 하고 기본기.
아,
근데 솔직히 우린 진짜 옛날에 막 우리끼리 했잖아, 연습. 뭐 현보랑 너랑 인형이랑 해가지고 옛날에 했잖아.
이제 강제로 훈련 시킬 사람이 필요하지.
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안 하면 안 늘어. 우리 그때 막 따로 만나서 했잖아.
형제야, 저 알았지? 니네끼리 많이 할 생각해야지.
예?
뭔 형들 눈치를 그렇게 봐. 물론 일국이 형이 무섭긴 한데 갈비뼈 부러졌잖아 이제.
<laughs> 아, 부러졌어요?
부러진 거 맞냐? 아니 몰라.
예, 예.
<laughs> 너 신발 사줬으면 안부 물어봐야지.
말, 아, 말까 한 한두 전인가? 갈비뼈였나 뭐 그렇다는데.
아, 알겠, 알겠.
시합 한다.
어, 저쪽으로 가야지.
그 전에는 못 잡았는데 이번엔 못 잡.
형님.
아들? 우리 아들은 저기 저기.
아 여기?
어, 어.
어, 뭐야.
나중에 애들 전반 끝나고 확인 좀 해.
중학생, 고등학생. 김효신 교수님. 교수님 아드님도 뛰시는 거예요?
어, 어, 여기, 여기, 여기.
아,
잠깐만.
아들한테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는 거 한번 보여줘갖고 정신
내가 자랑, 야,
<laughs>
차리게 해줘라.
왕자 애들아.
예.
나 겁나 내가 지금 저기 자랑해놨다.
그 현, 현타 와야 될 때니까 알았지?
아, 아, <laughs> 열심히 하겠습니다.
잘해야 된다. 야, 니네 진짜 부담감 갖고 뛰어야 돼. 알았지?
<laughs> 아,
애가 좀 환상을 깨게 만들어줘야 돼. 뭐, 말 안 해도 환상을 깰 수 있겠지만. 그렇지.
아, 그럼 윙을 바꿔야 되는데 더 잘하는 사람으로.
잘해라, 진짜로. 아주 우리 아들 겁나 제껴불어.
괜찮아 이제 왕제 있으니까.
왕자, 너 이쪽이냐?
왕제 가고 싶은데.
쟤 있지, 쟤. 쟤 막 제껴불어, 알았지? 지금 저 빨리 달리네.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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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영화, 영화. 걸어다니면 안 되지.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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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었네.
응?
시계
그냥 사람 쉬는 시간 없이 바로 바꿔. 그것도 사람 많이 와갖고 바로
아, 저희도 그냥
아니 아니 안 한대.
아, 그냥 오늘 네.
우리는 이제 교회랑 한다니까. 교회랑.
확실히 오늘 그걸 느꼈어. 안 나오던 사람이
지금 너무 힘든 거요. 제가 양쪽 다 어렸을 때 겪어봐서 알아. 나는 욕 얻어먹으면 오기 싫거든. 나가는 사람들 많아.
근데 확실히 화요일 날이 더 사람이 좀 다양하게 나오고 일요일은 사람 나온 사람.
내가 볼 때 한경이는 시작 정신 파악해서 다 나오라 해서 발 맞추고 뭐 하고, 저 상영이는 니네끼리 선후배끼리 만나서 뭐 웃으면서 그냥 하고.
이런 식으로 해야 애들이 집에서 이거 하지.
옛날에 남들랑 할 때는 안 나왔는데.
남들 좀 할만했잖아. 내가 보기엔 Kickoff는 쟤랑 비슷하지만 매너가 너무 안 좋고, 그리고 또 어디냐, 생각보다 많이 돼. 원래 하던 너무 빡세고
맞아. 그죠, 그죠.
달리기만 할 거 나오고 싶겠냐? <laughs> 자기 드리블 치면 다 보이지.
진짜 윙백에서 진행 엄청 힘들지. 그냥 편하게 자기끼리 웃으면서 하기는 딱 좋은 것 같아.
그게 이제 그게 뭐 소불호가 있으니까 니네끼리 이제.
안 나와?
근데 내가 제일 보기 좀 그런 건 누가 일국이 형이 십구 선수를 했어. 니네가 이쁘는데. 진짜 일국이 내가 볼 때는
혹시 휘슬 하나 있어요?
시즌 플러스 알파야.
휘슬 있어요?
잠깐만 이것만.
그 사이 살이 찌거든.
미리 이제 인지하고 내가 여기까지 터키 비를 불렀거든.
예.
택시?
예.
분명히 이거 타고 온다 그래서 제가 지금 불러놨어요.
아, 예. 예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혹시나 뭐 전화 오거나 그러면은.
예, 예.
했잖아.
했잖아 니네. 했잖아. 나한테 연락 안 했지?
하고 뒤풀이 안 아니
그거 왁자지껄 그것만 못한다 했지 분위기 때문에.
아, 그냥 좀 그냥 뭐 뭐해?
그치. 밥, 나 밥 먹었는데.
그냥 그냥 하던 대로 합시다 그냥.
형 그때 현보 형이랑 민성이랑 붙여가고.
아 맞아 맞아 맞아. 그때 한성이랑
응.
어디 내 핸드폰 어디 갔지?
아.
화이팅, 화이팅! 잘했다.
너?
아니
이거
쟤는 갔으니까 현보가 내리고 현보가 센터로
그런 거 다 너무 뻔히.
대회도 안 하네.
우리는 현보
오케이.
현보 형 없어.
실수 그거 빡세야지.
진짜 열심히 할 거 아니야.
오, 좋아요.
너무 더워. 진짜 말 안 되잖아.
부모님 뭐라냐?
응.
그게 뭐야?
그냥
어, 그게
아, 그냥
쑥실해?
네, 그냥 전화
아 진짜? 저번 달까지 저한테도 푹 쉬라 했는데.
아, 근데 이게 쉬는 것도 쉬는 것도 힘든데
하는 거 스트레스 뭐야 뭐야. 최대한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지? 제일 아무 스트레스 일도 하면서 균형 잡히면서 해야.
내일 뭐하지? 오늘은 뭐하지?
학생은 학생인데 눈치도 보이고.
코마 있는 날은 다행이고.
그렇지. 밖에 좀 나가라는 말씀이 이해가 돼. 밖에 나가고 몇 명 있는 거.
그때는 좀
아,
그러니까
이것도 미들에서 좀만 신경 쓰면은 완전 장면 딸 수 있겠는데?
우리
그렇지. 아저씨, 아저씨.
아,
아이폰 모델이야?
일 학년
그렇게 정신적인
로망 때 하지 않았어? 아니, 아직 안 아직 안 했어?
아유,
공 있냐?
어, 애기들도 왔네?
응. 어, 저기 집사님이 아이들.
착한 아빠 따라오고.
그러면
조금만 더.
거의 휴학생을 말씀하는 거 아니지? 학생을 잘할 수 없어. 그래도 대학생 해주나? 아니, 돼? 아, 이거? 어, 이건 휴학생도 수준은 안 될 것 같아.
아,
하나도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우리가 수비가 안 되잖아. 아니잖아. 그거 이제, 해, 이제 해줘야 되는데 안 해주고.
어우, 잘하는데.
난 어제 들어오시는 거 같아. 아니, 저 상대편 우리가 진짜 잘했는데 골이 안 들어가가지고 기세가 넘어간 느낌이야. 아무도 없었어. 중앙이나 수비가 괜찮았어.
응.
어?
음,
아, 나이스 과연.
톡?
아, 뒤에
오랜만에 오랜만에 하는데 영광 영광이 나오고 영광이 나오고.
공 안 나왔어? 나올 기회가 아예 없어.
음, 제 기억으로는 일곱 개월 만에
일과세고.
근데 통합 때도 안 보는
최대한 그래도 생각하고 집에 갔으면 나오는 거 같고.
음, 뭔가 있는 거
그
정말 거의 오랫동안 안 하죠.
나 거의 찍었다 많이.
일주일 일주일 했는데.
어?
응?
어?
근데
계속 했는데? 지난주에도 내가 아까 계란이 그, 한 달 기분 좋은
아, 내가 이렇게
안
또
화요일 날 맨날 가려 하면 이제 목요일인데 목요일날 사람이 안 돼.
코마 안 하는 거야.
어, 그러니까, 아니, 그러니까 그거지.
그럼
목요일에 아무도 안 오는데.
그
한
무슨 얘기신 거예요?
아니 나 건강하고
그래도 화요일 아니지, 목요일 취소하면은
그래서 같은 방 뺐어. 어.
돈 얼마 안 주더라고요.
상대팀들은 모이가 아닐 것 같아서 최대한 사람 모아보려고
진짜?
늦게 빼가지고.
너 언제 뺐는데?
합니다 했더니 모이고
어 나도 아, 아 나 저번 주가 아니라 이번 주에 뺐다.
모이고 모이면
나도 이십만 원 주나?
이인실이어서 저는.
아 그래? 나 이기지.
그래도
거의 두 배.
어차피 뭐 열한 명 할 거면
나는 내가 못하는 거야. 그러니까 힘내주는 거 아니야. 팀 몸빵에서 하는 거야. 아, 거기 딱 보는 거야. 근데 브론즈에서 실버 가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? 아니 원래 그게 그냥 진짜 미쳤어 그냥.
예.
이걸 그러니까 뭔가 쟤네가 숫자를 너무 많은 거야. 거기 이거 상대가 막 아니면 아, 근데 그게 라인이 비지면은 이길 수가 없어.
맞아, 진짜 정글.
그리고 이게 반반은 가야 아까 내가 도와줘가지고 키 혼자만 계속 하면 되잖아.
<laughs> 그쵸.
어 근데 두 명이 bottom을 가가지고 두 명을 땄어. 근데 사람들이 계속 지는 거야. 계속 지는 거야.
아,
그래서 이제 그럴 때 나도 딱 못하겠어.
그러면서 정글 하잖아.
그리고 찐찐이 애들 미드 계속 핑 찍어.
음.
자기 도와달래. bottom 계속 계속 자기 도와달래.
top에 이득 봤는데 왜 bottom 안 오냐.
그래서 나도 이제 또 못하니까 뽀시가 하지.
그래서
바로 물음표 핑 찍어. 나 앞에 정신 나갔어야 돼.
그 원래 그 물음표 핀 반응 속도는 거의 거의 챌린저잖아요.
아이 맞아
상대 딱 우리 팀 보고 있, 상대도 안 보고 우리 팀 보고 있다가 실수 한 번 나오면 그냥 바로 그냥
맞아 맞아 맞아. 나도 그 나도 그래서 해서 할만하다. 그래도 그냥 아 근데 이게 잘하는 애들이 찍으면 몰라. 그렇지.
Nice nice nice. 마무리.
아, 어,
나이스. 아, 패스 좋았어.
그렇게 안 그치, 그치. 그래서 어떻게 일요일날 대화 잘 그래요? 나갔다 들어갔다. 미드에서 좀 찍어.
아니.
아,
슈퍼 지났잖아.
굉장히
어. 아니 뭐하냐고.
무리하는 거 아닌가.
쳤냐? 이거? 이거?
맞긴 해요. 솔직히 밤에 하면 이게
이거? 세즈!
노동.
이거라서.
노동 플러스 그냥 정신력 싸움. 아니, 정신력도 아닌 것 같아요. 그냥
아니야 아니야 그냥 나갔을 때 뭐야? 진짜
진짜
생각이 안 나. 어, 아무런 생각이 안 나. 그냥 집 가고 싶다.
빨리 나가고 싶다 이 구장에서 건물로 들어가고 싶다.
근데 짜증나게 난 참고 뛰고 있는데 옆에 애들이 계속 바뀌어.
죄송합니다.
저녁에 어디 갔냐 하니까 갑자기. 그래도 숭상대가 좋았지.
맞아요. 상당히 진짜 날씨가
날씨가 날씨가 좋아.
그 정도 수준의 해가지고
이 이름이
원래 차라리 앞에 딱 그려주면 돼.
겨울에 겨울방학이 하면 안 돼. 굳이 여름방학이 해야 되나?
형이 진짜 겨울방학이 안 하죠.
지.
네.
이제 뭐 일월 그 그래서 인턴 그 사이 있잖아.
그 사이에.
아, 근데 공삼 실습 인사
아,
한 우리 우리 교육 때는 공부 했었어 좋아하는데 그때 한 번 나왔잖아. 내가 학교 때문에 그 마지막 오랜만에 했어.
어.
아, 그 우리 그 수업 아 맞다, 그때 우리 수업 한창 있었다. 그 윤석찬 교수님 그때 요요요 한 명씩 물어본 건 말이야. 자네 과정 축구 그러면 축구 누가 했더라? 그 효인이한테 물어봤거든. 저 새끼가 동장님이 하라 했다.
그렇지. 출발. 내려주고.
개웃겼네. 이영준 도, 도, 아 이영준 건국 이래 최고의 공부 느낌에서 좋아하죠.
고달라지 마.
그런 거 좋아하시잖아요. 그 미주 교수님.
아 진짜?
그 미주 교수님 좋아하는 거.
네, 잘해.
네. 오늘 오늘 오늘
아, 나이스 킥.
그 이번에 그 사인 받으러 갈 때.
나 물 사람.
빠르게 빠르게 해주시고 조금 한탄하시고 도넛 주시고. 아, 도넛 선물로 받았다 그래가지고.
도넛?
네, 오늘 못 네.
나이스.
음,
아,
저번에 한번 그 김효신 선수 했었거든요. 목요일 날인가?
했어 언제?
토요일, 토요일, 토요일 날에 한 달 전에 용산구장에서 했었는데 그때는 상대팀에 선출이 한 명 있어가지고
오늘 안 하나?
오늘 안 왔어요.
그럼 그냥 파란
네.
아, 약보줘야지.
어 미안해 미안해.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
아이고, 너무 기다리면 안 되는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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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이, 나이스, 나이스.
좀 남았는데.
두 골 넣어서.
아, 그건 풋살이지, 축구는.
공, 공 안 섞이게, 공 안 섞이게.
아.
좀
왜 이렇게 섭외 많이 해?
안, 안 뛴 사람 딱 바꾸면 되잖아.
네.
안 뛴 사람 딱 바꾸면 들어오고.
아,
너무 시원해.